안녕하세요. 머리빨 백쌤이에요. 요즘 제가 이렇게 앞머리를 앞에 있다가 옆으로 기르려고 하는데 이 머릿결 때문에 에센스도 바르고 앞머리가 정리가 안 돼서 스타일링 제품도 발라야 돼서 굉장히 귀찮았는데요. 이제는 이거 하나로 해결 중이에요. 짜라란! 아큼두 폴리쉬 헤어 오일인데요. 저는요, 모발이 곱슬이라 좀 붕 뜨고 탈색, 염색머리라서 부시시하고 매일매일 또 고데기를 하니까 머릿결이 사실 남아나질 않아요. 근데 이 폴리쉬 오일은요, 윤기와 보습은 물론이고요, 모발의 손상을 보호해줘서 차분하게 도와주고요, 끈적이지 않아서 이렇게 앞머리 같은 요런데 웨트헤어 연출을 쉽게 할 수 있게 도와줘요. 이게 폴리쉬 오일은요, 합성 착향료가 들어가 있지 않은 백 퍼센트 천연 유래 성분으로 안전해요. 웨트헤어 폴리쉬 오일의 대표 주자인 이 국내 생산 제품 아큼두 폴리쉬 오일을 제가 한번 직접 써보겠습니다. 제가 머리를 감고 나와서 젖었을 때 이 아큼두 폴리쉬 오일을 바르고요. 그 다음에 말린 다음에 지금 제가 고데기를 했어요. 그래서 한 번 더 발라줄 건데 요 아큼두 폴리쉬 오일을요, 손바닥에 소량의 오일을 손에 이렇게 덜어주세요. 덜어주시는데요. 백 원짜리 동전 크기만큼이 좋아요. 이렇게 비빈 다음에 손의 양이 제일 많을 때 있죠. 그럼 모발 끝부분 중심으로 흡수를 시켜주세요. 시켜주시고 이 손바닥의 잔여량을 이용해서 이 중심 부분이랑 귀 뒷부분 이렇게 흡수시켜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마지막 소량이 남잖아요. 그러면 여기 이렇게 구렛나루 등 이제 앞머리에 이렇게 소, 앞머리 등 이렇게 소량의 머리에 오일을 흡수시켜주세요. 그래서 앞머리를 이렇게 좀 웨트 있게 하기 위해서 이걸로 좀 부족할 것 같아서 이렇게 추가, 추가로 조금만 더 소량만 해가지고 도포해가지고 모양을 더 잡아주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제품을 약간 웨트 있게, 웨트 있게 좀 잡아줬어요. 음, 이 폴리쉬 오일은 다른 제품이랑 다르게 일단은 사용했을 때 무겁지 않아서 더 좋아요. 이렇게 윤기도 좀 나는 것 같고 여기 앞머리 이쪽에 보면은 약간 wet한 느낌 보이시죠? 이렇게 이렇게 음, 좋아요. 요 폴리쉬 오일 하나로 보습부터 스타일링까지 되니까 일단 너무 편하고 좋아요. 그리고 제가 써봤는데요. 무겁지 않아서 너무 좋았는데 제가 하루 종일 이제 일하면서 보니까 집에 와보니까 지속력이 강한 것 같아서 하루 종일 좋더라고요.
그리고 일단은 합성 착향료가 들어있지 않은 백 퍼센트 천연성분 아큼두 폴리쉬 오일, 헤어오일 되게 많지만은 다 똑같진 않아요. 요 아큼두 폴리쉬 헤어오일로 안전하게 사용하세요. 헤어 디자이너가 추천하는 헤어오일이었습니다. 그러면 저는 좋은, 좋은 제품 추천해드리고 이제 가보겠습니다. 오늘도 좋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눌러주세요. 안녕!